잼머신 새로운 리젠 52500U 미니 PC 윈도우즈 11 프로 DDR4 듀얼 채널 NVMEM.2 .E, SSD WIFIOE BT 4.2 데스크탑 오피스 게이밍 컴퓨터 146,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잼머신 새로운 리젠 52500U 미니 PC 윈도우즈 11 프로 DDR4 듀얼 채널 NVMEM.2 .E, SSD WIFIOE BT 4.2 데스크탑 오피스 게이밍 컴퓨터 146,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잼머신 새로운 리젠 52500U 미니 PC 윈도우즈 11 프로 DDR4 듀얼 채널 NVMeM.2 SSD WIFIOE BT 4.2 데스크탑 오피스 게임용 컴퓨터 146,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잼머신 새로운 리젠 52500U 미니 PC 윈도우즈 11 프로 DDR4 듀얼 채널 NVMe M.2 SSD WIFI OE BT 4.2 데스크탑 오피스 게임용 컴퓨터 146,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